이 난타라는 게 사실 북을 두드리고 또 춤도 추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 악보도 외워야 되고 좀 어렵잖아요.
네.
그럼 이 난타를 누구나 다 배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네. 음. 어, 네네. 저는 난타를 하면서 사 세 어린이집 아이들부터 해서 저는 뭐 팔십 세 이상 어르신들까지 다 제가 수업을 해봤지만 어떤 분들은 어, 난타에서 서서 북을 두드리니까 힘이 세야 되지 않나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지금도 제가 장애인 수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신체가 문제가 아니고 하고자 하는 마음이 저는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나이에 그 연령대에 내 신체 활동에 맞게끔 뭐 앉아서 한다든가 서서 한다든가 아니면은 뭐 작품을 쉽게 배운다든가 여러 가지 방향은 다 바꿔서 하기 때문에 어, 열 그 세대 간의 차이는 없이 누구나 다 즐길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 여기까지 난타 이야기의 대표 김선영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